저 형들. <laughs> 어린이날, 어린이날 근데 생각보다 비가 별로 안 왔어.
보스방으로 전원 나를게요.
그지? 형님들 어린이날 어디 갔다 오셨어요? 에버랜드 갔다 오신 형 계세요? 에버랜드 갔다 오신 형님. 근데 어린, 어린이날은 자기야, 어제 같은 날씨여도 에버랜드 꽉 차죠?
자, 분배 문제는 저희 일단 공, 저거 보스 잡고 나서 하시죠.
비 오면은 어, 어린이날이라도 좀 덜하나? 아, 솔로처요. 와시형, 솔로처는 여기랑 되죠? 솔로처는, 이거 제 생각이에요. 어디까지나. <laughs> 솔로처는요, 형들, 솔로처랑 헬턴트랑 붙으면 안 돼요. 자이펀이랑 붙을 것 같아요. 쟁쟁해요, 둘 다. 와시형, 이게 제 의견입니다.
자, 성 보스 try 시작하겠습니다.
솔로처랑 자이펀이랑 붙어야지, 헬턴트는, 헬턴트의 경우는 지금 솔로처랑 붙으면은 서버가 망하죠, 거의. <laughs> 볼게요, 형들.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에요. 근데 맞출 때가 많았어요.
디코, 디코 소리 송출할게요.
네, 근데 브금 소리가 너무 커요.
네.
지수야, 윤 떨어졌다. 지수야, 너 그렇게 컨트롤하면 안 된다, 인마.
<clears throat>
응?
나 설정하고 있었어.
자, 미운.
아, 오케이.
자, 배추형 지금 어그로.
릴리 형님 오셨다. 릴리 형님 미움 드려. 지수야.
릴리형 바로 미운.
팥을 줘야지.
어, 뭐야, 저기, 저기, 어, 뭐야.
예.
야, 지수야, 왜 끌고 와, 또 와?
아니, 아니.
지수야. 아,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렉
이 화상 이거. 그게 아니고.
자, 저희 전원 켄타였어요.
걸려갖고 아, 이상하게 움직인다고.
네, 미운 바로. 아, 역시 우리 형님들 미운 엄청 빨라요.
싸워라, 싸워라.
미운 주는 거.
뭐야, 뭐야, 지수 왜 죽었어, 또.
지소판 누구야? 면 줄게. 누구야?
저요.
음,
저랑 네 명이요.
잠깐만. 박근혜?
야, 지- 지도 많이 배워야겠네. 이거 임마 이거 이씨, 윤법사가 죽고 있어 이거 임마.
<laughs>
<laughs>
승만아,
우와,
이거 임마,
승만아,
와, 빵 터졌다.
네요.
아,
승만, 욕받이에서 탈출한 거 축하한다. 축하, 축하, 축하. 욕받이 탈출.
아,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laughs> 역바지 탈출.
아,
역바지 탈출. 아.
와, 빵 터졌다.
지금 어그로 도망자요.
어, 알고 있어.
자, 켄타였어요. 저 뮨 바로.
야,
아, 맞다. 릴리. 박근혜.
야, 드디어 승만 욕받이에서 탈출 드디어 했구나.
축하해.
음, 감사합니다.
마이 축하해.
이거 임마 지소 너 말 안 하니 임마?
야,
뮨, 뮨, 바로, 바로. 드디어 뮨, 뮨 막내 탈출이다.
신, 신이 빡시게 굴리라고 했지?
<laughs> 아, 저희 형들이 또 새로 오는 지소님이 오셨는데 스파르타식으로 교육하시네요.
지소야, 뮨!
누구? 어, 릴리 형 죽는다, 릴리 형. 릴리 형
야, 너,
지소야!
죽어! 릴리 형, 릴리 형!
야, 릴리 형 죽어 이러다
아,
파티를 줘.
지소야.
당황하시네요.
거기 파티 없어, 자리?
당황해.
야, 릴리 형 죽으면은, 어, 이십사 시간 우리 잠 못 잔다.
야, 지소야, 릴리 형 팟도 드리고 할 거 많아, 원래 문법이.
야, 조만간 취소 그냥, 아, 씨발, 이러면서,
어, 어, 좋아, 좋아.
나 여기, 나 여기 못하겠네, 이러면서. <laughs>
아, 족같네, 이러면서 나가는 거야, 이거.
아, 들어봐라, 이러면서.
<laughs>
오, 뭐야? 갑자기 화면이 하얘졌는데?
어, 포카 어디 갔어?
이승만하고, 아니, 박근혜하고,
아, 포카 형님 튕기셨대요.
어?
어, 아파.
아, 오케이.
그럼 빠르게, 빠르게 잡죠.
제발. 제발 신화 도면. 신화 도면 한번 줄 때 됐어요.
감당할 수 있겠나? 컷.
어,
와,
어, 오늘 제일 많이 준 것 같은데?
어, 뭐 이렇게 막 화면이 뿌얘져요?
뭐가 없네요. 노란색은커녕 보라색도 안 나왔네요.
와, 이거 맞아 성도
야, 뭐, 완전 진짜 쓰레기야. 아, 더러운 쓰레기, 진짜.
노란,
너무 짠데 이거?
아,
노란 거 하나 주지.
오늘 성보스까지 딱 잡았는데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밤이 늦었는데 끝까지 봐주신 시청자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깔끔하게 성보스 딱 잡는 것까지 하고 저는 방송 오늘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오늘 진짜 후원도 해주시고, 제가 오늘 처음이었는데 후원도 해주시고 다들 응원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비.
<clears throat> 네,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또
고생하셨습니다.
고민해서 또 내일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염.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봬요.
고생했어.
안녕히 계세요.